여러분, 오늘은 4월 20일 화요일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9장 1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앞서 나오던 말씀들과 함께 출애굽의 결정적인 계기가 된 하나님으로부터 온 10가지 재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9장 1절로 12절 말씀에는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재앙이 나옵니다. 다섯 번째 재앙은 악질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그 가축들에게 아주 그 괴질이 생기는 그런 재앙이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보통 독종이라고 불러요. 독한 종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에게도 생기고 두루두루 생겨서 아주 견딜 수 없게 만드는 그런 병이 되겠습니다. 이런 일들은 늘 그 고대의 모든 나라들에게 참 골칫거리였던 그런 질환들이나 또 자연재해 중에 하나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한 가지 좀 관심을 둘 것은 예를 들어서 9장 6절에 보면 이 동물들에게 생긴 괴질로 인해서 애굽의 모든 짐승들이 다 죽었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우리가 조금 바꾸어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 해석하는데 현대까지 오면서 이미 수백 년 전부터 좀 해석의 한 가지 방법으로 조정이라는, 영어로 accommodation이라는 그 조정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성경의 기록은 그 당시 사람들에게 가장 알맞게 이해될 수 있는 내용으로 얼마간 조정되는 것으로 기록되었고, 뿐만 아니라 또 오늘날 성경을 이해할 때에는 다시 또 우리 시대의 모든 그 지식이나 이런 것들에 맞추어서 이 일이 안 일어난 것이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났는데 우리 시대의 그 어떤 학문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그 판단할 수 있는 근거들을 가지고 그 시대에 맞추어서 판단하는 그런 조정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학자들이 보았습니다. 그 조정이라는 개념은 실은 이제 우리 장로교의 신학적인 근간을 주는 칼빈에게서 있었던 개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잘 받아들여서, 그러니까 통계학적으로 말해서 그 당시에 모세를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애굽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통계를 내가지고 모두 다 죽었다고, 말하자면 그 생축들이, 가축들이 모두 다 죽었다고 이렇게 통계적으로 확인을 한 것은 아니고요. 이렇게 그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 출애굽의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 모세와 또 바로 그리고 그 주변에 애굽의 군대라든지 또 애굽의 또 신하라든지 이런 사람들 사이에서는 정말 그 모든 가축이 다 죽은 것 같은 그 화들짝 놀라는 사건이 일어났고요. 나머지의 모든 짐승들이 전부 다 죽었다라고 판단하는 것은 좀 그리 쉽지는 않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이렇게 믿음 없는 것처럼 굳이 드리는 것은 성경에 이와 같은 기록들이 들어들어 또 과학의 발전에 의해서 밝혀지면서 달리 해석되고 그걸 수용해 드리는 일들이 일어나고 그러는데, 원래부터 성경을 해석할 때에 아까 말씀드린 조정해서 보는, 그러니까 성경이 기록될 때에는 기록될 그 당시의 사람들 정서에 맞게, 그 정서라기보다 그때의 문화, 그들의 모든 환경, 그런 것들에 적절하게 맞게 씌워지고, 또 그렇듯이 해석될 때는 또 이제 그 새로운 시대에 확인할 수 있는 조건들에 따라서 그걸 판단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사건이 일어나지 않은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10가지 재앙이 모두 다 일어나는 가운데 통계학적으로 완전히 이제 애굽을 쑥밭을 만들어 버렸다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모세와 마주섰던 바로와 그 당시에 지배계층들을 중심으로 한 특히 뭐 애굽의 그 왕도가 있는 그 주변을 중심으로 해서 이와 같은 사건이 일어났다고 이해하는 것이 저는 그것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일거에 그렇게 동물들이 모두 죽고 또 무슨 일로 인해서 그 이제 지금 일곱 번째 재앙부터 나오는 것은 막 우박이 내리고 메뚜기가 오고 흑암이 끼고 이렇게 하는 건, 그러니까 메뚜기 아니 우박이 먼저 치는 것은 그 땅 위에 있는 뭐죠, 식물들을 모두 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메뚜기가 날아와서 그 뿌리까지도 모두 먹어버리고, 그리고 난 뒤에 이제 흑암이 덮여서 이제는 싹도 자랄 수 없게 만들었다. 그러면 사실 식물과 동물이 애굽의 그 일정 기간 동안에 식물과 동물이 전부 다 죽어버렸다는 이야기인데, 그렇게 되면 그 애굽이라는 나라가 그 시대에 가능하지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적어도 뭔가 하면 하나님께서 그 애굽의 이런 애굽의 일상을 돌보는 그런 신들을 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들이 애굽 백성들을 극복하고 그 애굽으로부터 나오게 되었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출애굽 사건 전반에 대한 이해로서 적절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 적수이방이라 해서 그렇게 완전히 쓸어버리는 것이 우리에게 기분이 좋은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또 노예로서 고통당했던 백성들로서는 정말 그 지배하던 애굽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싶었던 그 심정 그대로 자신들 앞에서 이렇게 확인하고 나온 그런 사건이다. 이렇게 출애굽 열 재앙을 그렇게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애굽의 중심되는 그 신들, 무슨 뭐 그 나일강의 신이라든지 또 뭐 파리도 이게 굉장히 그 떼약볕의 파리는 굉장히 강하고 강렬한 것을 말한다고 하거든요. 그런 파리에 관한 거라든지 이런 뭐 개구리의 경우도 그렇고요. 애굽의 그 신들이 있는 그런 신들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극복하고 이기고 나오게 되었다는, 마침내 하나님의 해방하심으로 그런 일을 성취하게 되었다는 그런 내용으로 읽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도 무엇 우리 주변을 완전히 뭐 쓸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적절한 복을 내려주심으로 어려운 부분은 넘어가고 또 어떤 그 까닭 없이 나를 고통스럽게 한다거나 이런 사람에 대해서 어떤 하나님의 갚아주심이 있되 뭐 그래서 온통 뭘 쓸어버린다거나 그런 것은 아니고 하나님께서 백성을 지킬 만큼 모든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출애굽 이전에 있었던 10가지 재앙의 일이나 오늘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께로부터 이게 얻는 유익들, 이런 것들을 같은 선상에 두고 잘 이해하고, 그래서 정말 제가 요즘 설교하는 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잘 살 뿐만 아니라 또 믿지 않는 이웃일지라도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마음을 내서 그들을 돌보고 또 하나님께 그들의 신음소리도 전달해 줄 만한 그런 더 넓은 마음이 우리에게 준비될 때에 그것이 오히려 정말 온 세계를 이기는 힘이 되고 애굽에 말하자면 애굽의 그 모든 산업과 일상들을 덮어버리는 것처럼 그 모든 일상과 세계의 모든 일들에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임하시는 일인 줄 알고 우리는 그런 일이 이루기를 바라면서 모든 일들을 바라보아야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애굽이 그들의 수많은 위력과 권력과 또 그들의 그 몰아치는 그들의 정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통스럽게 하고 늘 혼란에 빠뜨려 왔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에는 그런 것들이 모두 물러가고 오히려 그들이 고통당하게 된 것을 저희들이 보면서 아버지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 바르게 이루어야 하는 모든 일들을 선하게 이루고 또 선한 자들을 세우며 악한 자를 거꾸로 뜨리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로 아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힘차게 나아가서 주의 뜻을 이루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래 그 백성들에게 이루고자 하셨던 그 모든 일을 저희들이 또한 성취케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위해 죽으시고 또 살아나신 그 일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출애굽의 이런 사건들을 넘어서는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며 우리의 구원을 확증하는 줄 믿고 그렇게 또 저희들이 확신하고 아버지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그 조정이라는 개념을 잘 이해하시고, 오늘 성경이 또 오늘의 모든 그 성경에 대한 그 이해의 능력을 대뜸 넘어서서 오직 뭐 그 기적으로만 믿는 것, 그것보다는 뭐 그럴 수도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늘 그 한 시기에 하나님 백성들에게 꼭 필요한 것을 또 하나님 백성들이 그것을 이해할 수 있을 만큼 복도 베푸시고 또 때로는 악한 자들을 물리치기도 하신다는 것, 그런 것들을 깨닫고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삶 가운데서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각자의 기도로 기도하시겠습니다.